나는 공벨 창이 좋아, 공벨함. 아니다.
작은 이런 진짜 레알임? 실화임?
어.
실라임.
너무한 거 아니냐?
괜찮, 우린 5분에도 이김.
오, 출발한다.
늘어난다니?
만세짠! 흐, 하, 흐, 하.
레알 도와주세요.
누구래김 이거?
통화를 많이?
어, 안 돼.
아, 그 말할라 그래. 아! 미친!
그랬는데 상자가 없었어.
탱커 뒤로, 탱커 뒤로, 탱커 뒤로.
<clears throat> 니네 이제 원딜 없음 지금.
망했다, 망했다.
No 원딜임, no 원딜.
조디.
트릭시 원딜로 치자.
아, 내가 먼저 스킬 썼다고 병신 같은 거.
아, 미친.
저의 실수입니다. 저의 실수.
아, 나 로이스 자식. 아.
맥 뭔데?
그러니까.
님들 이거 진짜 답 없는데요.
저의 실수입니다.
피터, 피터, 파커, 파커. 루이스, 루이, 루이.
왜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
니 때리길래.
야, 원 없으니까, 들어가지 마.
아니야, 아니야, 나 방이잖아. 아,
둘 다 들어가지 마.
나 방이잖아.
아니, 방이라도 버려, 그냥.
파랑 같다 그래도.
방이고 자시고 버려. 원딜 없어, 지금.
아니, 너한테 하는 말 아니야. 친구한테 하는 말이야. Take a. 아, 다 죽었네.
티거 파커, 티거 파커.
근데 나 진짜 이 상황에 내가 원딜 암살할 수밖에 없다.
아니, 그러니까.
안 그럼 우리 짐.
누군데, 니가? 니가 누구냐고. 그럼 이렇게 하자. 나이 생명 씨가 원딜을 암살을 하고,
아, 미안. 바로 땄는데, 진짜. 와, 진짜 바로 땄는데.
엘리만 보고 달리는데.
쟤 진짜 나만 노려. <clears throat> 그렇겠지. 이런인데 당연히 그렇겠지.
클리브 돌릴 사람.
같이 일해볼까?
아, 네,
잘 됐네. 얘 컴레이튼이다.
야! 반이로 이상한 방편. 이상했네.
저의 실수입니다.
아, 피터 개딸피요, 님들아.
피터 잡을 수 있다. 오케이.
빼자, 빼자.
야, 저기 누가 한 대 맞고 있어요.
아, 미친.
몰라, 난 빼자고 했어.
버려.
사랑은 조심.
잘했어.
아우, 휴톤 이거 하필.
왜.
루이스 온디. 루이스 궁은 없어.
그럼 오나 마나야. <laughs>
딱 들켰다, 얘가 저 새끼.
트릭시 출격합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이코가 분명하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삭제, 삭제, 삭제.
<laughs>
파일 삭제. Shift delete. <laughs> 진짜 웃긴다.
뭐라고? <coughs>
엘리 그냥 별똥별 하나 날렸는데 클리브 삭제.
응. 삭제.
시체도 안 나옴. 존나 웃긴다.
앞에 뭐 있었어?
엘리 배, 저 앞에 뭐 있었어?
루이스 샤드도 날 삭제시키지. 좋겠다, 나도 올라가고 싶다.
맞았다. <laughs> 맞았는데?
받아라!
아, 미친.
빼자, 빼자. 빼자, 빼자, 빼자.
진짜 얘 선딜이 너무 진짜 씨. 괜찮아, 이제 엑셀 트릭시니까. 클리브 립 먹으러 왔는데.
우리 없어. 니거 없어.
아, 미친. 아, 좆됨, 좆됨.
안 좋댐, 안 좋댐. 우린 좋댐이 하나.
쟤 변신했어, 변신했어.
아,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아, 내가 잡혔어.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아, 죽었다.
아,
아, 죽는다. 아, 죽는다.
야, 우리 집 딸피야!
야,
님들아, 우리 집 겁나 딸피.
아니야,
엘리 구하러 갔는데 내가 잡기 잡혔어. <laughs> 개억울하네 진짜.
원딜 따였어. 이제 딜러 없어.
아, 존나 억울함.
아, 뭐임, 이 새끼. 나도 도와줄 사람.
거기 로센밖에 없다.
에.
로센아, 튀지마. 네가 유일한 딜러란 말이야.
하랑 딴다, 하랑 딴다, 하랑 딴다.
기다려, 기다려.
하랑 따라간다.
삭제. 10분 삭제했다, 가자. 5번 가자, 5번. 미친.
루이스 누가?
저의 실수입니다.
트루퍼가 트룹.
로이스 삭제하고 싶네.
저렇게 자꾸 선 샤드 쓰면 존나 열받네.
뚜뚜뚜뚜 키시.
<laughs> 저격수.
뚜루루루 뭐이? 야, 렉 있는 거 같지 않냐, 약간?
렉 있다 했잖아, 내가 아까부터.
뭔데 전체 1등이네.
어, 놀라라.
오졌다.
뒤 좀 봐줄래, TN.
이거 어딘데?
응, 그쪽.
힘을 보태주십시오.
저 립 정리부터 해야 돼.
뒤쪽이 니가.
빨간 거.
여기 잠깐 보고 잘한다.
내가 디아나 잘한다고 해줘, 빨리.
여기 온다, 클리브.
일단,
파란 새끼 나오려 해봐라. 조졌어, 이 새끼야.
언니, 나 디아나 개 잘하는데?
왜 사람?
아!
아, 미안, 내가 좀 많이 들어옴.
저의 실수입니다.
집 가자.
저 먹어주고 가고 가면 좋은데, 나 장갑 하나도 안 찍었어. <laughs> 나 장갑 없어. 나 아직도 립이 주방에 안 잡힌다고.
<laughs>
나 립 먹고 싶다. 야, 여기 립 좀 먹어줘, 누가.
먹어줄게. 가까이 가봐. 여기로 와.
저쪽도 먹어줘.
여기로 와. 빨리 와.
성의를 표하지요.
뒤에 있다, 뒤에 누구 있다.
클리브, 클리브.
있다.
클리브야?
트루퍼 거점, 트루퍼.
오케이.
나 공 있으니까 그냥 가자.
오케이.
여기 루이스 있음.
어디, 루이스?
여기.
아, 별로 가지 말고 트루퍼 잡자고 하잖아. <laughs>
루이스 잡으러 간다.
<coughs> 공성이야.
공성 잡자.
지금?
아. 괜찮아, 나 공도 있고.
난 여기 밑에 나는
루이스 변수 조심해야 돼.
빨리, 빨리, 빨리.
아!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야. 앞에 애들 온다. 사랑이랑.
다 잡았음, 잡았음.
됐다.
아이, 놓침!
괜찮아.
괜찮아.
잡았잖아.
뭐지? 디아나 1등인데, 나?
어?
나 1등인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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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어느 가문의 분이세요?
사람 어디 어디가?
어, 야, 타이밍.
너네 거기서 나올 거야.
장갑이 없어서 뭔가 할 수가 없네.
Thank you.
나가, 다 나가, 다 나가.
피터 조심, 피터.
나가, 나가, 나가. 나 버리고 나가.
나 간다. 아씨, 루이스. 루이스한테 조져줬다.
오지 마!
와, 엘리 사름.
그냥 죽자.
아, 저거 노리고 안 썼구나.
아! 죽었다.
아따시 실수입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나 문인영술 잘 흘리네.
그러니까.
자, 뭐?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 이제 장갑, 찍, 장갑, 찍, 찍,
찍, 찍, 찍, 찍, 찍, 찍, 찍, 찍, 찍.
장갑, 장갑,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이 새끼들 내가 처음 간다.
장갑.
클립 온다.
아, 잠만, 잠만 기다려.
땄어. 클리브 땄어.
어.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여기서 사람 있었는데.
여기 없어. 내가 다.
힘을 보태주십시오.
오, good shot.
와,
여기, 루이스, 루이스!
루이스 어딨어?
루이스 저 이속 감소 지금 이속 감소했어.
루이스 지금 못 보낸다.
아. 뭐, 뭔데? 나 디아나 존나 잘하네.
깔끔하게 처리하세요.
니 왜 하라남? 디아나하고. <laughs> 디아나 지켜야지.
야, 이거 폰인데 때리!
<laughs>
힘을 보태주십시오.
이속 감소.
사거리, 사골, 사골, 사골 빡.
깔끔하게 처리하세요.
뭔데? 나 디아나 개잘하네?
그니까. 왜 잘하?
쓰감하고 있다. 속마형. 쓰감하고 있다. 쓰감. 스스로 감탄.
맞아, 잘했어, 낙사, 그거. 디아나 잘 썼어.
아.
역시 내 통신기다워.
아이야.
크리브 온다. 피트 온다.
개조밥이 괜찮다, 하랑도 왔어요.
피로는 좀 땜.
쿠폰 시간 5분 남았습니다.
나 떨어졌어.
하랑땀.
님들, 피터도 따라.
아싸, 킬 뺏었다.
아씨.
Good job, good job.
아, 쟤 궁 쓴다, 궁 쓴다, 궁 쓴다.
아.
궁 쓴다, 궁 쓴다.
못 막았다.
그래도 아무것도 죽임.
안 돼. 아씨.
오.
개빡친.
아, 나는 너만 죽어.
나 죽는다.
아, 루이스 존나 못하는데 저 새끼한테 세 번, 네 번 죽은 것 같다.
야, 마, 내 킬 하나 내놔라. 물개 박수, 물개 물개 박수 박수, 물개 물개 박수 박수, 물개 물개 박수 박수.
아, 나 좀 그만 죽고 싶다.
쿠폰 시간 5분 남았습니다.
나 진짜 그만 죽고 싶네. 짜증난다.
내려오지 말아라. 살려주세요.
튀세요. 저런, 저런.
살려줘!
신호기세. 물려간다. 물려간다. 버리고 튀자. 삭제. Trooper 근처,
트릭시 출격합니다.
<coughs> Trooper 근처 대기해야 될 것 같아. <coughs> 그리고 누구 한 명 나한테 붙어 있어 줄래?
애니짱.
밀착 마크 하고 있어, 나 지금. 장갑쟁이도 다 뒤질 줄 알아.
어디서 매트릭스 했는데. <coughs>
같이 들어가줄 사람?
들어가는 건 좋은데 나 루이스 올까봐 무서운데.
이거 공성이고. 쟤 번개치기 시작하면 들어갈까?
가자! 들어가자.
아, 미친.
뭐야, 잡았다.
빨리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쟤 못 들어가.
망했다, 망했다.
나 기어 탔음, 기어 탔음.
안 돼!
오, 대박!
잡았다. 아, 나 살려, 나 살려, 나를 살려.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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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그,
통마 1등 누가 1등인 팀인데?
아, 괜찮. 너 어차피 생이잖아.
내가 1등이. 아니네.
아, 씨발, 잡혔네.
응, 거기서 뭐해?
파랑 개새끼 어디 갔어요?
아, 근데 나 피가 없어. 너 그럼 뒤에 있어, 그냥.
나 들어가면 들어가, 그냥 들어가, 들어가, 그냥 들어가.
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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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터.
나랑 같이 파랑 죽일 사람. 나 아까 누구 나왔다, 누구 나왔다, 갑자기.
괜찮, 내가 맞았다, 이거. 아, 나 잘했다. 어, 50억!